사장님, 모리국수는 왜 모리국수예요?
옛날 그런 배고픈 시절에 생선은 있고 식구를 많고 배는 고픈 시절에 이 생선 넣고 나물 넣고 밀가루 칼국수 미라 넣어서 배불려 여러 가지 모았대서 못에다가 여러 명이 모여서 배불리 먹었단다.
예. 아. 밥을 안 먹어가지고 어디 뭐 갈 데가 있나요?
네. 뭐 드시려고요?
뭐 그냥 뭐 정식도 괜찮고
네. 머리국수 좋아해요?
예.
머리국수?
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.
아, 그래요?
유명하다고 들었어요.
그런 분은 원래 머리국수.
어디 있어요?
그 앞에 가시면 있어요. 대천식당.
대천식당. 와, 신기하네. 모리국수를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. 와, 나는 내 예상과 완전 다르다. 대박이다.